아, 기다리고 기다리고 여기 동그라미에 들어가게끔 오! 착착 달라붙는 느낌도.
안녕하세요. 줄라이 봄봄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패드 에어 4를 언박싱 해볼 거예요. 저는 그린 컬러로 주문을 했어요. 저번 주 금요일에 오더 시작했을 때 바로 주문을 했고요. 오늘 미국 시간으로 10월 23일 금요일에 도착했습니다. 예! 애플 펜슬 2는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도착을 했는데 제가 애플 펜슬인지 모르고 이미 이렇게 박스는 개봉을 해버렸고요. 그리고 또 기다리면서 펜슬 케이스랑 액정 보호 필름도 미리 주문을 했답니다. 아이패드 케이스는 온라인에서 검색을 해봤었는데요. 그닥 마음에 드는 건 없어가지고 아직 주문은 못했고 좀 더 지켜보다가 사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각설하고 언박싱을 해볼게요. 애플 펜슬 2부터 먼저 해볼게요. 짜자잔! 이 느낌이 조금 매트한 느낌? 그러네요. 우와. 이 기존의 애플 펜슬 1은 여기가 좀 미끄덩거려가지고 뭔가 이렇게 원을 그릴 때 좀 잘 미끄러졌었거든요. 그래서 케이스를 씌우고 쓰면 조금 커버가 되긴 했는데 차이점을 좀 이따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도 훨씬 짧네요. 아마 여기 충전하는 게 뒤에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오늘의 주인공 언박싱 시작! 이야! 이야! <laughs> 아, 기다리고 기다리고 짠! 이렇게 왔어요. 이야, 떨린다. 이야! 저는 이렇게 64기가 아이패드 에어 4 제너레이션 와이파이 버전으로 구매했습니다. 여기도 초록색이에요. 여기도 초록색, 여기도 초록색, 여기도 초록색. 짠!
짠! 짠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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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자, 초록색. 우와, 이쁘다. 되게 은은한 초록색이에요.
이렇게 설명서랑 당연히 이런 것들 있고, 그다음 여기 C타입 케이블 있고, 여기 이렇게 어답터도 있고요.
짠. 오, 현기증. 갑자기 현기증. 짠! 짠짜잔. 자체 효과. <laughs> 오케이, 아이패드. 야, 사이즈 딱 마음에 들어요. 벌써 여기 손 지문이 묻었어. 이렇게 사이즈가 짠, 짠, 짠. 10.9인치 아이패드 에어 4입니다. 이렇게 색깔을 보시면 화면이랑 실제 색깔이랑 많이 차이는 없어요. 근데 약간 실제 화면이 조금 더 노란 초록색인 것 같아요. 화면보다는요. 이쁘죠? 초록색. 그러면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Quick Start. 제가 Quick Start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제가 기존에 쓰고 있었던 아이패드 프로 1세대 9.7인치예요. 이렇게 rose gold로 샀었더라고요. <laughs> 케이스를 씌우고 있어가지고 그동안 잊고 있었는데, 아무튼 이걸로 여기 있는 데이터를 이쪽으로 옮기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Set up new iPad. Continue. 이렇게 해서 여기 동그라미에 들어가게끔. 오! 찾았어. 이야, 신기하다. 터치 아이디. 뭐지? 다시 켜지네. 짠! 이거 이제 오케이 누르고 짠! 짠! 다운받고 있구나. 여기 설치했었던 앱을 여기 다운받고 있어요.
기존에 쓰고 있던 아이패드에서 새로운 아이패드 에어 4로 모든 자료가 다 옮겨졌어요. 보시다시피 제가 옮길 거는 많이 없어요. 앱도 별로 없고 그 다음에 사진도 다 옮겨진 상태예요. 사진도 많이 없어가지고 저는 비교적 빨리 다 모든 자료가 옮겨졌거든요. 무의미하긴 하지만 이 아이패드 프로 1세대랑 여기 아이패드 에어 4 4세대 여기 화면 차이가 엄청나네요. 이거는 9.7인치, 이거는 10.9인치예요. 애플스토어에 가면 이렇게 기존에 제가 로그인한 대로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로그인이 안 되어 있는 상태구나. 지메일도 sign in을 해야 되고, GoodNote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이 자료들이 다 옮겨져 있어요. 기존 앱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시 로그인을 해야 되네요. 자, 이렇게 다 똑같이 백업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애플 펜슬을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짜자잔! 모든 셋업은 이렇게 끝났고 나머지 앱들은 제가 로그인만 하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제가 앱도 많이 없고 활용도가 엄청 <laughs> 낮은 편이에요. 보통 게임을 많이 했었는데 오락기로 사용을 하고 있다가 요즘에는 거의 오락은 안 하고 유튜브 보거나 아니면 낙서 정도 <laughs> 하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GoodNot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들 쓰신다고 해서 저도 한번 깔아봤는데 잘 안 쓰고 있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 Adobe Fresco 같은 경우에는 그림 앱이에요. 그림 앱으로 프로크리에이트가 유명하잖아요. 이 어도비 프레스코도 그림 앱인데 제가 어도비를 구독 중이라 가지고 굳이 돈을 들여가지고 프로크리에이트를 사야 하나 라는 생각으로 버티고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결국에는 구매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프로크리에이트를 영상으로만 봤어요. 사용하는 모습이나 튜토리얼 같은 거를 많이 봤었는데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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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또 이 프레스코가 계속 업데이트를 하면서 기능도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언젠가는 프로크리에이트만큼 좋아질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해요. 펜슬 6으로? 느낌이 기존에 쓰던 것보다 느낌이 좀 더 덜 미끌미끌해요. 그래가지고 엄청 좋은 것 같은데요. 훨씬 이렇게 동그라미 그릴 때 덜 미끌거려요. 이거는 이렇게 뭔가 얼굴형 낙서 같은 거 할 때 얼굴 그리잖아요. 뭔가 이렇게 얼굴이 이 부분이 찌그러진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했을 때 이 부분이 찌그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군요.
안녕하세요. 아이패드 프로 1세대 9.7인치입니다. 화면이 미끌 미끌해요.
역시 화면 느낌이 진짜 다르네요.
애플 펜슬 1보다 덜 미끌거려요. 살짝 착착 달라붙는 느낌도 납니다. 에어4입니다. 덜 미끌거려요. 착착 달라붙는 느낌도 납니다.
그러면 이 케이스를 한번 씌워보도록 할게요.
오, 엄청 부드럽네. 으아, 이렇게 안 들어가나? 들어가라, 마! 들어가라.
이렇게 깔맞춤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보호필름을 한번 씌워볼게요. 제가 왜 오픈하자마자 보호필름을 씌우지 않은 이유가 원래 화면이랑 이 필름을 씌웠을 때 화면이랑 차이를 느끼고 싶어가지고 한번 써보고 이렇게 필름을 붙여보려고 하거든요. 저는 원래 이 아이패드를 이렇게 화면 액정 보호 없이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 미끄럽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 아이패드 에어를 사용을 하니까 엄청 좀 이렇게 마찰이 느껴지면서 굳이 씌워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샀으니까 한번 씌워보고 차이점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매트 타입이에요. 이 보호필름은 아이패드 프로 11인치랑 이 에어 4랑 제품 사이즈가 같다고 해서 이렇게 기존에 나와 있던 이 제품으로 구입을 했어요.
자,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다 붙였습니다. 와, 잘 붙였다. 나도 할 수 있다. <laughs> 짠. 이렇게 필름을 다 붙인 상태고 한번 색깔을 제가 차이를 확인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약간 확실히 차이가 나요. 약간 뭔가 좀 뿌연 그런 느낌이 나네요. 조금 더 부드러워진 느낌? 미끄덩은 아니고
원래 화면에서 느껴졌던 마찰감이 사라지고 부드러워진 느낌. 색상도 뭔가 살짝 뿌연 느낌? 그래서 이 필름을 벗기면 심봉사가 눈뜬 느낌? 그치만 이 화면 색도 적응될 듯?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느낌이 훨씬 부드러워서 쓰는 느낌은 좋아요. 그리고 또 화면이 뭔가 보호됐다는 생각도 들고 굿노트를 써볼까? 글 쓰는 맛이 나는? 그러면 이렇게 아이패드 에어 4를 언박싱 해보고 리뷰도 아주 살짝 해봤는데요. 색깔도 너무 이쁘고 또 이렇게 필름 씌우니까 뭔가 진짜 노트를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하면서 엄청 만족스럽게 쓸 것 같아요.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띠로리. 아까 편집하다가 발견했어요. 지금 10월 26일 밤 12시 19분인데, 여기 화면에 보니까 픽셀이 하나 나갔더라고요. 여기 지메일 있는 로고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노란 색깔 부분에 검은 점이 있잖아요. 이 부분이 픽셀이 나갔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문질러도 그대로 있죠. 지금 screen protector를 씌운 상태긴 하지만 이거 벗기고도 제가 다 확인을 했거든요. 보호 필름을 뗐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 없죠? 그래서 가까이에서 보면 그대로 이렇게 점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해도 안 없어지고. 나에게 이런 일이. 그래서 14일 이내에는 환불이나 교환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교환을 하려고 또 주변 매장 검색을 해봤더니 재고가 있는 매장은 주위에 없고 또 다시 배송을 하면 11월 중순에야 도착을 하더라고요. 참 암담하네요. <laughs> 그래서 이번 아이패드 뽑기는 생애 최초 실패! 쾅!